쓰는 물건인고.
아, 이거요. 아이스크림 꽂아 놓는다고. 손님 오면 아이스크림 계속 들고 그렇잖아요. 놔둘 데도 없고. 그래서 이렇게 꽂으면 꽂히거든요. 그래서 맨날 들고 와요.
아이디어 참 좋네.
여보세요.
로또 아, 또 먹고 있네. 아이고 참. 로또 좀 해주면서 그걸로 뭐 아이스크림 맨날 먹어. 그래 살이 찌지. 그 먹고 살찌 못 잘라 그래요.
네, 아, 안 짜요.
예, 아이스크림 그만 먹어야 돼. 진짜 아가씨 너무 많이 먹으면 살찌나니까.
네.
자주 보시나 봐요, 아이스크림.
예, 여기 뭐 가게 자주 오니까 집이 금방이고 이러니까 자주 오지. 근데 올 때마다 먹고 있어요. 올 때마다 아이스크림을.
지치지도 않나 또 아이스크림을 꺼내는 화성인. 카드 역시 쉴 틈 없네.
아니, 아이스크림 이렇게 계속 먹으면 비용도 만만치 않겠어요.
네. 네, 그렇죠. 그래서 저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알바하는 거예요.
먹기 위해 돈을 버는 화성인 대단해. 한 달 알바비는 삼십만 원. 그런데 아이스크림 비용만 팔십만 원 든다는데.
그럼 오십만 원 적자네요.
왜 알바예요?
돈 벌려고요. <laughs> 아이스크림 값 좀, 조금이라도 더 모으려고 알바를 하죠.
아니, 오십만 원이 마이너스인데?
알바 안 하면 팔십만 원 그대로 마이너스잖아요.
마이너스 인생이어도 괜찮아. 화성인의 아이스크림 예찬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. 한파에도 나홀로 아이스크림 들고 당당하게 퇴근한 화성인. 편의점에서 방금 나왔잖아. 마트는 무슨 일이니?
편의점은요, 직원 할인도 안 해주고 정가로 그대로 먹어야 돼서요. 그냥 <laughs> 마트가 더 종류도 많고 해가지고 마트에 자주 와요.
대형 아이스크림 냉장고 앞에서 자리 잡았는데
어, 맛있겠다.
그렇게도 좋으니 품어 얼싸안고 난리 났군요. 지구인들도 속속 화성인임을 눈치채는데요.
지구인들 입 좀 침 흘리겠다.
네, 돼요. 네.
너무 많은데 진짜 다 드시는 거예요?
네, 다 먹어야죠. 그러면 돈 주고 사서 안 먹어요.
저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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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저기 저걸 고르고 있- 저걸 꾹꾹 눌러 담고 있는 게 너무 신기해요.
고사리 손으로 장바구니에 빈틈까지 사수하는 투철한 정신. 아이스크림 씨이오와 결혼해야겠구나. 그런데 유독 콘 아이스크림이 많은데요. 화성인은 콘 스타일?
아, 뭐 이유는 없고요. 제가 막 어릴 때부터 콘만 많이 먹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거의 콘이 땡기는 거죠. 예.
땡겨도 저렇게 땡길 수 있나. 폭포처럼 쏟아진 아이스크림들. 이게 다 얼마야?
스컬리, 한도 초과되는 건 아니겠죠?
그럼 멀더가 쏘는 건 어때요?
어, 드디어 다 샀나 봐요.
양손에 한가득인데요. 택시 좀 불러줘야겠어.
이 아이스크림 가격은 얼마나 나왔어요?
이거요. 잠시만요.
구만 사천이백 원이요.
총 백여섯 개. 어디 단체 주문도 아니고 깜놀할 문제. 양손 가득 들고 찾은 곳은 바로 화성인의 서식지.
아, 왜 조심해줘.
이게 다 뭐야 이게?
어, 아이스크림.
또 아이스크림이야. 아이고 미치겠다 진짜. 언제 아이스크림 안 먹을 거야?
아, 내가 다 먹을게.
냉동실에 들어갈 데도 없다 이제 아이스크림이.
괜찮다.
큰일이다 큰일이다 아이스크림 때문에.
당근 냉장고에도 아이스크림으로 가득하겠지? 또 얼마나 놀라울까? 그동안 화성인들 냉장고는 자신들이 중독된 음식이라면 꽉꽉 채워져 있었는데요. 통큰 화성인의 냉장고엔 아이스크림이 얼마나 가득 차 있을까? 엥, 텅텅 비어있는데 무슨 일이지?
아이스크림요?
응.
다 먹었으니까 유통기한 지났으니까.
유통기한이요?
네.
유통기한이, 아이스크림 유통기한이 있어요?
어, 그냥 제만의 유통기한이에요. 근데 삼 일이 지나잖아요. 그러면 뭔가 좀 달라요. 덜 시원하고요. 당 맛도 별로고요. 그냥, 그냥 얼음 맛 같이 나요.
그럼 삼 일 전엔 꽉 채워져 있었는데 다 먹어서 이만큼 산 거예요, 또?
네. 네. 삼 일 뒤에 또 사야죠.
아, 또 삼 일 뒤에 또 사야 되고.
좀 사야죠.
화성인만의 노하우가 있었군요. 그나저나 삼 일에 백여섯 개라. 그것도 많은 양인데.
그런데 냉장고는 어머니 소유 아닌가요?
맞아요. 이렇게 마음껏 집에 넣을 수만은 없을 텐데.
그럼 이걸 보는 부모님은 뭐라고 하실까요?
그 냉동실에 들어갈 게 냉동, 김치 냉장고 다 들어가 있거든요. 그 동생이 뭐 먹으려고 넣을 데가 없어가지고 넣지도 못 하고 있고.
어머니 좀 말려보시지 그랬어요.
아니 많이 말렸죠. 저도 말리다 말리다 안 되니까 그냥 놔둬버렸어요.